얌얌토이.
라인 일당은 이제 그만뒀어. 이제부터 블랙 S다.
형님, 옷은 아직 하얀색인데?
으이구, 블랙미러의 블랙이라고.
라인 일당 아저씨들, 이게 무슨 짓이에요? 도와줘! 헬로 카봇! 아차, 시계를 집에 놓고 왔어. 차탄, 내게 좋은 생각이 있어.
여긴 어디지?
에반, 네 힘이 필요해.
어쩔 수 없지. 잠깐 도와주도록 할까?
에반, 잘 부탁해. 형님, 저 녀석들은 우리가 보이지도 않나 봐.
어휴, 화나. 깡통 로봇에 이어 고철 자동차까지 끌고 오다니. 고작 자동차 하나로 블랙 S를 이길 수 있을까?
맞아, 맞아. 아저씨, 옷은 하얗잖아요.
블랙미러의 블랙이라니까.
으악, 부담스러우니까 저리 비켜요.
꼬마 녀석, 이참에 내 고철 자동차도 빼앗아 주겠어.
Let's go!
메카니멀 고!
메카니멀 고! 차탄, 너도 메카니멀 고를 외쳐. 알았어. 메카니멀 고!
좋았어.
으악! 항복!
우리가 졌어.
누가 우리 좀...
여기서 내보내줘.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